네?
그거 제 애완동물 두 번째 복실이에요.
이게 너무 너무 이상해.
왜요?
당장 떼.
왜요?
너무.
본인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싶어요?
아! 와, 이거 뭐지? 와, 이거 연예인들 카메라 아니야?
어, 맞아.
대박 신기하다. 그럼 이렇게 해봐.
그치? 그리고 이걸로 안 돼.
잠깐만, 아니 잠깐만.
나는 지금 안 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여기로 내가 보여?
어, 셀카로 찍는 거야. 안 보이지?
아, 이렇게만 보는 거.
어, 셀카로 찍는 거야.
<gasps>
대박이지? 그리고 이게 어.
찍히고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어둡게 나와.
지금 밤이야.
짠! 짠!
먹을 때 이렇게 바깥에 두셨다가 음식 올려야 돼요.
스토리에 올려줘.
헐, 부하까지 되는 선글라스야. 저런 선글라스가 있었네. 자매품이네.
그게 맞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왕자 이거 뭐야?
고마워. 왜? 어.
어, 예쁘다. 잘 나온다.
아니, 여기가 어두운 거야. 이봐, 밝잖아. 이거 이상한 것도 떠나 뜨게 해놨지.
아, 난 또 갑자기 가고 네 시라고
이게 뭔데 이거 없어지게 해놨.
먼저 왔다. 어, 나도 나도 헷갈렸다.
하지마, 하지마. 어?
불물, 아, 그 프렌치토스트 하나만 먹자.
아니, 메뉴를 얘기해봐.
반월정에서. 아니,
왜 깜, 왜? 메뉴를 얘기해봐.
메뉴는 랍스타야.
헉! 그러면 저녁을 먹어야지.
그러니까.
얘 초점도 잘 안 잡힌다, 얘가.
나 초점이 잘 안 잡혀. 초점이 근데 안 잡히는 게 더 잘 나오네.
미쳤나봐, 진짜.
십팔 번은 저쪽인 것 같아. 아, 십팔 번 저쪽이야.
아!
아, 미안. 아, 뭔가 뭔가 싸해서 계속 의심하는 거였어. 일로 걸어가는데 한 걸음 디딜 때마다 나의 직감이, 야, 니 대구 사람이잖아.
자꾸 말로 저렇게 커버를 싸니까.
아니, 말로 커버를 치는 게 아니라
아, 정.
꿈보다는 해몽이라고.
아. 너무 화가 나는 거지.
지디 그 타로에서 그 얘기했잖아.
너무 화가 나는 거.
타, 타로가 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지디 타로.
용타로? 해석하는 게 나름이라고?
그렇지, 해석하기 나름이야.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타로집은, 나는 나중에 타로집 할까?
그러니까 사주타로잖아.
아, 사주 타로야?
어.
사타. 그럼 난 사타 해가지고 도사타 이래가지고. 어때? 도사타. 벙어리 되는 줄 알- 벙어리.
너가 내 생일 까먹어서.
어. 근데 까먹은 건 아니야, 사실.
해명할 기회를 줘?
아니? 해명 안 할래.
왜?
해명하면 지저분해져.
그럼 더 욕먹을 것 같아?
어, 그냥 참 깔끔하게 벌을 받는 게 맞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잘 나온다. 우리는요, 시저 샐러드랑 프렌치토스트 한 개 먹자.
응. 엄청 예쁘다. 빨리 근데 먹으면서 이야기하자.
어, 들어가자. 어, 어떻게 들어가서 먹을까? 안에서 먹을까?
들어가서 먹자.
똑같은 말임, 근데. 들어가서 먹.
다 안에 들어가서 먹자.
야, 이거 줌 땡겼어야 되는데, 저 친구.
아, 왜 이렇게 사람 많은 것 같은데 별로 없다.
그러니까. 사람이 많아야 되지 않아? 오예. 우리만 있다. 짜자잔.
대박. 대박이야.
자, 이 디자, 이, 아, 역시 브런치는 밖에서 먹어야지.
날씨 좋을 때 즐겨야 돼. 이거 화분도 같이 준비한 거지?
어, 화분은 내가 어제 설치해놨어. 어때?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이거 베이컨 코스트코.
나는 베이컨을 먹은 이후로 배가 이만큼 베이컨.
응?
여기다.
우리 오늘 양주 팔까?
매우. 매우.
나는 고양이 언어를 잘못 배웠나 봐.
응, 잘못 배운 것 같아. 로키가 고양이가 아님. 맞잖아. 음, 내가 이번에 막 그렇게 이번에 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나 원래 샐러드 보고 막 어 너무 맛있어 이런 말 안 하는 거 알지?
응. 샐러드는 샐러드지 이런 느낌.
응. 근데 이거 시저샐러드 진짜 맛있어.
응. 소스에다가 그 식여자를 쫙 뿌려가지고 향 확 돋구네. 잘 만들었다. 간도 쫙 잘 되고.
왜 감동받았어?
영신이 어? 애환이 화자의 감정이 느껴집니다.
저항.
여기가 어디죠?
근데 사진 찍으면 안 된대요. 기도하는 곳이잖아요. 가자.
랄라. 아, 추를 하나 살까?
어디가 이제? 어, 하나만 사자.
아, 일단 저거까지는 올라가야 돼. 미안.
뭐 교회?
어, 아니 저 계단 있다. 애기 딱 씻고 딱 가자. 한 다섯, 열 칸 정도 사야 돼. 온다. 청라언덕 기분 어떤지 아는 사람. 청라언덕 기분 신남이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진이
어디에서 갖고 왔어, 이거?
생일 축하합니다. 우.
어디서 갖고 왔어?
아, 몰라 어디서 갖고 왔지.
어, 하늘에서 떨어졌어?
<laughs> 하늘에서 뚝 떨어졌어.
그거 어제 쓴 거잖아.
아니 어제 쓴 거 아니야. 어, 저 하나 더 썼어. 축하해.
내 생일 며칠이야?
삼월 오일.
기억해야 돼, 알았지?
응.
아, 이거 바닷가재 다 식는다. 진짜 미쳤.